오늘 저희 끼 초등학교 예비 소집일입니다. 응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. <laughs> 왔다 가는 거야? 아, 뭐 받고 그냥 가기나 봐. 확인만 하나 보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왜 글로 가? 아, 거기야?
네, 사랑합니다.
<laughs> 도일아, 여기 학교야. 학교. elementary school. 응. 확인하고 이게 간단한 서류들 이렇게 받고 끝이 났습니다. 확인만 하시는 것 같아요. 도일아, 학교 오니까 좋아? 유치원 친구들도 만나고. 너 이제, 이제 여기로 이제 올 거야. 거기에 일정이 다 써있나? 오늘 받은 거에? 네, 그치? 놀이터가 여기로 옮겼네? 음, 그러네. 놀이터가 여기로 옮겼네?
왜 아직도 안 열었어?
여기가 다 정리가 되고 나면 할 건가 봐. 여기가 운동장이 원래 굉장히 넓었거든요. 지금도 근데 넓다. 근데 저기 보면 저쪽에 지금 수리하고 계세요. 저쪽에 이제 실내 운동장이랑 급식실을 만드신대요. 갖고 지금 보면 여기 운-, 원래 여기 동의초등학교가 굉장히 넓거든요. 근데 저기 한 귀퉁이에 저기 지었어도 그래도 넓네. 요쪽을 다 주차장으로 하고, 이쪽이 원래 앞에 주차장 보이는 쪽이 원래 놀이터였거든요. 놀이터랑 뭐 이렇게 뭐 동물도 있고 식물도 키우고 그랬는데 여기를 주차장으로 이렇게 바꾸고, 그 다음에 요쪽을 놀이터로 했네요. 놀이터가 좀 좁아졌다. 놀이터가 약간 좁아졌다.